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지수가 정말 큰 폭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1.6%, 그리고 코스닥은 1% 가까이 상승을 했는데 우리 코스피의 연고점이 흐름 역사적 신고가가 3,316포인트예요. 근데 여기를 돌파를 하고 나서 3,317까지 갔었죠. 그리고 1.6%로 마감을 했는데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저고점을 가뿐히 돌파를 하고 지금 코스닥은 신고가가 1,062포인트인데 많이 레벨이 코스피에 비해서는 좀 다운이 돼 있지만 그래도 이제 상황은 좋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박스권을 적절히 형성을 해주고 있고요. 이렇게 박스권을 적절히 형성을 했었는데 여기를 완전히 이제 돌파하는 이런 이제 장대 양봉이 나와줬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여기 이제 바라보겠죠. 최고가를. 그래서 모르겠어요. 이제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을 믿으면 뭐 볼만한데 현재까지는 왜 시장이 이렇게 오르는지 단지 뭐 금리 인하 이슈 때문에 바이오는 계속 지금 오르고 있지만 기타 로봇하고 조선 쪽, 네, 미국하고 엮인 그 이슈 때문에 또 오르는 건지 약간 좀 추가적인 모멘텀이 좀 누구나 인정할 만한 그런 모멘텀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은 좀 갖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수급은 너무 좋아요. 외국인이 지금 1조 3천억을 매수를 했어요. 그리고 기관은 약 1조 가까이 9천억이나 이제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뭐 양매수를 진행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지수 상황은 너무나 좋은데 이런 장에서도 이제 울긋불긋하면서 단종에 기존에 이제 주도주를 못 담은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 따라다니다가 이제 손실 보고 저기 따라다니다가 손실 보고 이제 그런 사태가 좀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이제 로봇하고 <clears throat> 조선하고 바이오 쪽이 지금 계속 힘을 주고 있잖아요. 거기 세 개 축으로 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메인 세 개 섹터 위주로 해서 이제 매매를 좀 진행한다면 오전장에 초장에 이제 양봉을 보일 때 좀 아침 일찍 잡는다면 좋은 결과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지금 장 분위기는 너무 좋고, 저 같은 경우는 오늘 뭐 여러 가지 좀 일정이 있어서 매매를 뭐 한 종목은 G2G 바이오는 상을 들어갔죠. 그래서 여기를 돌파하려는 이런 흐름이 나와줘서 이 부분에서 좀 매수를 해서 상이 풀릴 때 자동 익절이 돼버렸습니다. 요거는 이제 수익이고, G2G 바이오랑 뭐가 있었죠? G2G 바이오랑 오늘 뉴로핏은 아직도 보유 중이고, 세진중공업은 손절을 했어요. 네, 수익을 줬는데도 팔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세진 같은 경우는 전고점이 지금 25,500원이에요. 일봉상 보시면 25,500원이 요 위치거든요. 어제 음봉, 요 음봉을 잡아먹는 요 음봉 자체가 한 10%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고점이 8%였는데 종가가 마이너스 2%에 끝났기 때문에 마이너스 10%짜리 음봉인데 요 10%짜리 음봉을 잡아먹는 양봉이 나왔죠. 그래서 마이너스 10%의 고점이 25,500원인데 여기를 돌파하는 요런 상황이 나와서 매수를 해서 여기를 돌파해주고 나서 지지를 해준다면 26,000원, 여기가 한 25,850원, 26,000원 정도 되거든요. 여기를 지지해주면 지속 보유를 할 생각이었는데 여기를 건드렸기 때문에 일단 본전으로 매도를 좀 했습니다. 그리고 뉴로핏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이제 보유 중이고요. 그래서 내일 이제 슈팅이 나오면 매도를 할 생각이고, 그래서 그렇게 좀 매매 진행을 했고, 자, 오늘의 주도주는 뭐 여러 가지 섹터가 지금 전반적으로 올랐어요. 보시면은 떨어진 파란색 섹터가 안 보이죠. 여기가 다 주황색과 빨간색 맥으로 갖춰졌습니다. 그러니까 지수가 너무도 좋았잖아요, 오늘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 중에도 이제 돈이 들어오고 해볼 만한 섹터는 역시 제약바이오, G2G 바이오와 프로티나. 프로티나가 장 막판에 19분이 지나고 나서 공시효과 들어갈 때 마이너스 7%를 순식간에 뺐어요. 그래서 어떤 악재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준비 중인 종목이었는데 뭐 숨은 악재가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기존에 이제 저는 이제 들어가지 않았지만 만약에 들어왔는데 만약에 그렇게 큰 하락폭이 나왔다, 그럼 일부 비중이라도 좀 일단 포트는 비우는 게 좀 현명하지 않다는 좀 생각은 들어요. 그리고 이제 제약 바이오가 1등 주도 섹터 중에 하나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조선 기자재 쪽, 얘하고 LNG 쪽, 연기죠. 두 개를 이제 엮어서 같이 봐야 되는데, 자, 조선 기자재에서는 1승과 그리고 삼영 엠텍, 삼양 엠텍인가요? 거기가 이제 상한가하고 1승 세진중공업 그렇게 또 힘을 줬고요. 그리고 HJ중공업도 역시나 강했고요. 그래서 조선 쪽이 오늘도 역시 강했다. 근데 오늘은 로봇은 뭐 고만고만했습니다. 크게 올라간 건 아니고 로봇 섹터 여기 있는데 그냥 5에서 10% 정도만 올라줬습니다. 그리고 기타 이제 KT 소액결제 보안 이슈가 있잖아요. 자기도 모르게 결제가 돼버리는. 근데 그 원인을 못 찾고 있어요. 지금 뭐 문자를 눌러서 소액 결제가 된 건지 아니면 특정 개인 보안이 안 되는 망에 접속을 해서 소액 결제가 된 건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보안주들이 올랐는데 돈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5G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강강 가스강 같은 경우도 기재부에서 일본하고 중국 쪽에 열연 강판에 대해서 덤핑 관세를 33%가량 부과를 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본배 철강일이 그런 강관 업체들이 많이 올랐는데 돈이 안 들어왔다. 그래서 볼만한 종목은 역시 바이오 쪽, 해당 조선 기자재 쪽 여기밖에 이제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제약 바이오에서는 G2G 바이오 잘 매매를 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프로티나까지도 오늘 한 20%까지 올라줬어요. 그래서 요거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얘네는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G2G, 툴젠, 큐라클 보시면, 자, G2G 바이오는 이렇게 전고점까지 이쁘게 올려놨고요. 그리고 툴젠 보유 종목이었고, 툴젠은 지금 100이고, 큐라클, 프로티나. 자, 큐라클도 지금 100이죠. 프로티나는 보유 종목이고, 그러니까 넘어가고요. 조선 기자재도 마찬가지로 삼영엠텍 기존에 이제 관심 종목이었고, 세진도 마찬가지, 일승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KF 제외하고 나머지를 다 1, 2, 3, 3, 4 등주를 우리가 가지고 있었어요. 대부분이 20% 이상 상승을 줬었고요. 그래서 오늘 단중에서는 좀 해볼만 하지 않았나는 생각을 좀 해요. 오늘도. 여기도 마찬가지고 1승하고 HJ중공업. 그래서 별도로 이제 추가할 만한 종목은 없었습니다. 강관도 마찬가지고요. 동양 에스텍 상한가를 갔지만 뭐 피해가 없었고요. 지금 100짜리고 나머지도 별 볼일 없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또 금리 인하 관련된 이런 데이터가 있어서 금리 인하에 대한 압박이 지금 가중되고 있다. 이렇게 좋은 뉴스가 좀 나왔어요. 그래서 2000년 이후에 최대 이제 수정폭이고 고용 지표 자체가 너무 좋게 그동안 이제 발표가 됐었다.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가 거듭 금리 인하 압박을 하고 있다. 즉각 인하를 해야 된다. 이런 뉴스입니다. 이 정도고, 자, 이거 KT 소액결제 이슈.
그리고 기재부에서 일본 주곡 예령항반의 간접비 강세 부과. 돈이 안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또 추가적으로 보면은 뭐 지금 공지사항 없었고 거래소 이제 신규 상장 종목은 이제 19일에 종목이 있으니까 그때 보고 단일가 해제되는 종목 없었고요. 미국장 보시면 지금 0.2% 정도 상승 중입니다. 자, 이 정도고 그리고 자, 저 상한가 종목 봤는데 삼영엠텍밖에는 없었고 얼마나 종목 그리고 저 넥스트 밸류를 보시면 단일가부터 봐야죠. 시간의 등락률 보시면 10억 이상만 조회했을 때 3% 이상짜리는 여기 3개, 여기 이제 3개밖에 없고요. 글로벌 텍스프리, SGA 사이버윈 요 정도가 이제 10억 이상 들어왔고 글로벌 같은 경우는 거래량 77억, SGA 100, 사이버윈도 역시 54억, 540억 요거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제외하고요. 요거 단발성 이슈이기 때문에 이 정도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종목별 매매 관점 간략히 좀 말씀드릴게요. <clears throat> 그래서 한 요 정도, 한 SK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성첨단 소재 좀 보면은 오성첨단 소재는 뭐 이렇게 계속 횡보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뭐 횡보하고 있는 흐름이라 돈 들어올 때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개 2,000원 넘길 때 그때만 보시면 되니까 2,000원 넘기게 되면 1,000억이 들어와야 되죠. 1,000억이면 1분봉 10억 들어오면 되고요. 화승 RNA 얘 같은 경우는 지금 physical AI 로봇 관련된 주인데 힘이 없네요. 그렇죠? 오늘 뭐 조선주가 거의 대장주 역할을 했었고 2등으로 바이오주, 뭐 기타 강관이나 뭐 사이버주 이런 게 좀 있었는데 오늘 로봇이 좀 힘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5일선을 안 깼기 때문에 며칠 더 보고요. CP시스템도 고가도 지금 횡보 중이네요. 네, 이렇게 지금 횡보 중이라고 보이고, 얘는 근데 경고 먹은 것 같은데 잠깐만요. 공시를 보시면 특별한 게 없네요. 전고까지는 아니네. 또 이제 고가를 횡보니까 여기 5일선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하루 정도 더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루 정도 더 기다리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뉴로핏도 오늘 마이너스 한 4%까지 빼더니 오히려 종가에는 올려놨습니다. 2% 가까이 올려놨고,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제 여기 전고점이 17,800원, 18,000원 라인까지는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내일 시원한 양봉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예, 1,500억이 나와주길 기대하면서 내일은 얘가 25억 이상 터질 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영엠텍, 자, 상한가 들어왔죠. 얘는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월봉으로 볼까요? 월봉으로 보시면 8,300원이 여기 주간 지정 이 아래쪽 박스권에 어떻게 보면 이제 상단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8,300원을 돌파하고 나서 이렇게 큰 장대 양봉이 나와줬고 지금 신고가가 18,500원, 한 16% 정도 남았습니다. 그래서 자, 월봉으로 최대한 이렇게 땡긴 건데 여기가 18,500원 신고가죠. 여기. 그래서 여기 18,500원을 보고 내일은 여기를 돌파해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좀 있어요. 왜냐면 16%밖에 안 되고 길목이잖아요. 얘가 끼가 엄청난 종목이라는 거 어제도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뭐 단기적으로 이렇게 3일 큰 장대 양봉이 이렇게 나오고 나서 3일 횡보하고 또 장대 양봉이 나오고 3일 단일가 횡보하고 또 장대 양봉이 나오고 또 이게 한 3일 정도 횡보할 수도 있는데 횡보하고 가거나 그냥 가거나 하여튼 가긴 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얘는 1,000억 이상 나올 때 그때 보시면 되는데요. 1,000억이 나오려면 150에서 10억 이상 나와야 되겠죠. 그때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삼양컴텍, 얘네 이름이 비슷해서 헷갈리는데 얘도 20,750원이 저고점이죠. 그래서 내일 이런 양봉을 기대할 수 있는 위치고요. 위치상으로 또 1,700억이 들어오면 되고 1,700억이면 1분봉에서 25억 커질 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이제 방산 관련돼 줍니다. 방산. 자, 오리엔탈 조공도 역시 조선주고요. 오리엔탈은 13,000원까지 올라왔어요. 그래서 얘가 기존에 이제 아래쪽 박스권이 요만큼이라는 건 이제 말씀드렸어요. 요만큼이라서 8,700원이 박스권이 상단이었다. 근데 여기는 돌파하고 지금 위에서 고가를 하고 있어요. 요 두 개 단봉을 보이면서 이렇게 요만큼이 박스권이죠. 그래서 얘는 단기적으로 13,000원을 돌파했을 때 한 6%밖에 안 남았거든요. 13,000원 돌파했을 때 그때부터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15% 나오려면 980억, 1,000억 정도가 나와야 되니까 1분봉이 10억 나올 때 주면 좋을 것 같고요. 큰 세진중공업은 자, 어제 요 양봉 자체가 10분, 음봉이 10분짜리 음봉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얘는 고가가 이제 8.5%에 종가가 마이너스 2%니까 거의 10%짜리 음봉이라고 봅니다. 근데 이 10%짜리 음봉을 완전히 감싸는 이런 장대 양봉이 나왔고요. 더군다나 신고가 위에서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지속적으로 고가를 경신 중이고, 그리고 어제 그 고가를 경신하면서 자, 세진 같은 경우는 자, 여기 요 고점과 여기 보이시는 자, 요 고점과 요 고점 보이시죠? 그래서 요 오전에 만들어 놓은 요 고점이 26,000원가량 돼요. 25,850원인데 요 고가를 이렇게 유지를 잘 해줬어요. 네, 점심때조차도 유지를 잘 해줬는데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바람에 저는 이제 본전치기가 돼버렸죠. 근데 결국에는 넥스트에서 이제 올려놨죠. 22,400원까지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세진중공업은 요 장대 양봉을 지금 감싸는 그런 좋은 형태의 양봉이 나와줬기 때문에 내일까지도 얘는 보셔야 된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양봉. 그래서 얘는 주중 거래대금 2,400억이고 그러면 1분봉에서 35억 나올 때 보시면 되겠고요. 일승 같은 경우도 지속적으로 이렇게 큰 장대 양봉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조선이 지금 대세라서 대장 종목들이 지금 조금씩 바뀌고는 있는데 어떤 특정한 종목군 안에서 지금 계속 상승이 나오면서 순환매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세진중공업, HD중공업, 일승, 뭐 삼영엠텍 이 정도에서 지금 돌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1승도 내일 좀 주의를 해서 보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기존 거래대금 1,800억이고 1,800억이면 25억에서 35억 퍼질 때 1분봉에서 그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날 같은 경우는 요만큼이 박스권이죠. 요만큼의 고점은 9,300원입니다. 9,300원, 그래서 9,300원을 돌파할 때 이런 양봉이 나올 때 보셔야 되고요. 그런 양봉이 15% 이상짜리가 나오려면 1,800억이 나와야 되고 1,800억이 나오려면 150, 25억 나올 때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고점까지는 약 10,420원이니까 14% 정도 남았고요. 미래에셋증권도 자, 얘도 거의 길목이라고 볼 수 있죠. 지금 11%밖에 안 남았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11% 남았고 내일은 이런 양봉을 볼 수 있는 좋은 위치고요. 그런 양봉이 나오려면 3,000억이 터져야 됩니다. 3,000억이 터지려면 1분봉 45억이 나와주면 되고요.
그리고 현대힘스도 여기가 신고가였어요. 요 박스를 형성한 요 구간, 그래서 29,200원이 신고가였는데 여기를 시원하게 돌파를 해주면서 또 위에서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죠. 33,000원대까지 또 여기를 돌파할 때 보시면 되고요. 이런 양봉이 나올 때, 자, 저런 양봉이 나오려면 큰 2,000억이라는 거래대금이 터져줘야 됩니다. 그러려면 1분봉에서 35억 터질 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원익홀딩스, 자, 얘도 월봉으로 보면 요 중간 단계, 여기가 이제 중간 단계 박스권이잖아요. 이렇게 박스권을 쳐볼 수가 있는데 박스권 고점이 10,000원이었습니다. 10,000원. 그러니까 10,000원을 돌파해서 지금 거의 12,000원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지속적으로 여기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는 너무 오래된 매물들이라서 매물이 아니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25년 전에 매물이잖아요. 네, 경영자만 가지고 있어요. 주식은 개미들은 이미 없다. 그리고 여기 매물대를 기존에 이제 엄청난 10,000원대 매물대를, 자, 10,000원대에 여기 매물대들을 이미 돌파를 해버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도 지속적으로 상방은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되고, 내일 같은 경우는 12,000원 round figure죠. 자, 12,000원을 돌파하고 나서 기존 거래대금이 나올 때, 예, 기존 거래대금이 1,000억 이상 나올 때 그때 보시면 되고요. 1,000억이 나오려면 15억이 터져야 되겠죠. 그래서 얘는 장대 양봉형을 이렇게 나와줬기 때문에 이런 형태의 단봉 양봉들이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큰 양봉은 안 나오고 이렇게 나오거나 횡보하면서 5일선을 기다렸다가 니나 아래로 방향성이 나오겠죠. 자, 한라캐스트는 계속 횡보 중이에요. 미성 횡보 중인 얘는 쪼개 사서 5,700원대에 사서 오늘 좀 환하게 손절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5,700원에서 600원 사이, 요 사이에서 계속 매물 이식 작업을 할 것 같아요. 이렇게 도시들을 보이면서 그러다 이제 6,000원을 돌파할 때 요 구간에서 이제 지지하는 모습 보고 상승 흐름 나올 때 이런 눌림 구간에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원래는 얘는 1,000억이 터져야 되고 1,000억이면 1분봉에 10억 터질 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카이로는 PS 일렉트로닉스도 지속적으로 5일선을 타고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5일선에 왔을 때, 여기에 5일선 왔을 때 오늘도 왔었는데 5일선에 왔을 때 비중 분할 매수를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얘는 수익으로 매수를 해서 지속적으로 보유를 할 수 있다. 전고점까지 여기 보이시는 전고점 있죠? 여기도 그런 식으로 해서 고점까지 왔잖아요. 여기부터 120선 돌파하고 요 구간부터, 그래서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얘를 6,200원까지 목표로 해서 볼 수가 있고요. 아니면 나는 그렇게 스윙이 싫다. 그럼 이제 기존 거래대금이 나올 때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존 거래대금은 1,100억이고 1,100억이 나오려면 딜분봉 15억이 나오면 되겠고요. 자, 다음에 하이젠 RNM도 지금 전고점이 5만원 수준이죠. 여기 보이시는 5만원 수준이고 27% 나왔습니다. 그래서 얘도 거래대금만 1,000억 터져주면 충분히 갈 수가 있어요. 15억, 1,000억이면 15억이죠. 15억 정도 터질 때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SP 시스템도 좀 잠잠했죠. 근데 얘 9,800원이 상장 시가예요. 상장 시가. 그래서 9,800원을 지금 돌파해서 여기서 지지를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 구간에서 이렇게 계속 맞고 떨어지긴 했지만 지금 보시면 상장 시가를 돌파했고 요 위에서 이렇게 놀아준다면 뭔가 의미가 있겠죠. 여기 12,000원까지 또 20% 이까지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횡보해주면서 이렇게 상방흐름 탈 때 이런 흐름에 눌림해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1,000억이 기존 거래대금입니다. 1,000억이면 1분봉 15억만 나오면 되겠고요.
TXR 로보틱스도 다른 애들 되게 빡세게 가는데 얘만 이게 비리비리 하고 있어요. 이렇게 횡보하면서 뭐 얼마나 높게 갈랑 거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여기 지지를 했던 18,000원을 잘 지지를 하면서 오늘 같은 경우도 올라줬습니다. 18,400원까지. 그러니까 얘도 아직 죽지 않았기 때문에 죽기 전까지는 계속 보시는 게 맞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2,000억이, 1,100억 원이 터져주면 되고 1,100억이 터지려면 1부분 10억 터질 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오코닉 테라퓨틱스는 자, 내일 5일선을 드디어 만나죠. 만나고 나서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위로 가려면 1,300억이 나와야 되고 1,300억이면 1분봉 25억 나올 때 보시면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오겠죠. 자, SK도 전고점이 20%밖에 안 나왔습니다. 네, 여기 24만 1,000원, 8.5%. 그래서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올 수 있는 위치고 저렇게 나오려면 3,100억 원이 터져줘야 된다. 3,100억 원이면 1분봉 45억이죠. 그리고 요 아래 고점은 기존 거래대금 터질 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고생들 많으셨습니다.